충청북도는 오는 1월 8일부터 14일까지 설명절을 대비해 성수식품관리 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점검은 전, 한과류, 건강기능식품 등 성수식품 판매업체 등을 대상으로 식품 안전성 확보를 위해 추진됩니다. 주요 점검 사항은 유통기한 경과 또는 식품에 사용할 수 없는 원료 사용 등 위생적인 부분입니다. 또한 명절에 많이 사용되는 떡류, 두부류, 튀김 등 제조 조리식품 55건을 수거하여 안전성 검사도 병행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는 2020년부터 보건정책관에 공공보건의료팀을 신설했습니다. 도민들의 질 높은 공공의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 증가 및 지역 간 건강 수준 격차를 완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신설된 공공의료팀에서는 공공보건의료정책, 지역거점 공공병원 기능 보강사업, 공공보건의료지원단 설립 등 다양한 업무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김용호 도보건정책과장은 누구나 함께 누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충북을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는 지역의 우수성을 알리고 지역을 대표하는 2020년 충청북도 지정축제 7곳을 선정했습니다. 충청북도 지정축제는 시군에서 신청한 대표축제를 대상으로 서류 심사, 현장평가, 시군 PPT 발표 및 질의응답 등 종합평가를 거쳐 최종 지정됐습니다. 음성 품바축제와 옥천의 지용제가 최우수 축제에 선정되었는데요. 특히 문화관광축제에 지정된 음성 품바축제는 1억 2,900만 원이 지원됩니다. 이승기 도관광항공과장은 앞으로 더 많은 방문객이 찾는 매력 있는 축제를 위해 지역축제 아카데미, 컨설팅 운영 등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주 밀레니엄타운 인근에 대규모 일반산업단지 조성이 추진됩니다. 충북개발공사에 따르면 약 57만 평 규모의 청주 넥스트폴리스 산업단지 조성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개발공사 관계자는 사업이 완료되면 청주 북부권 경제기반 구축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개발공사는 밀레니엄타운 부지에 2021년 6월까지 2,590억 원을 투입해 가족공원과 해양과학관, 실내빙상장, K뷰티 및 메디컬 센터 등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청주국제공항 활성화를 위한 사업이 국토항공계획에 반영됐습니다. 제5차 국토종합계획의 중부권 거점공항인 청주공항의 역할 확대가 명시되고 제3차 항공정책 기본계획에 공항 지원 필요성이 규정되면서 사업의 추진 근거가 마련된 것입니다. 도가 구상하는 사업은 청주공항을 행정수도 관문공항으로 지정하는 것을 우선으로 북한 관문공항 지정 육성 추진 및 활주로 연장 등을 다양하게 구상 중입니다. 충청북도 관계자는 올해 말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개별 사업이 담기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제천시가 미세먼지 양심 마스크함을 설치해 미세먼지 특보가 내려지면 무료로 마스크를 나눠줍니다. 제천시 보건소는 지난해 삼한의 초록길에 이어 올해는 하소동 약수터 입구에도 양심 마스크함을 설치했습니다. 보건소는 여러 명의 사용을 위해 서로 배려하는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단양군이 올해 전국 규모 스포츠대회 45개를 유치했습니다. 이로 인해 동호인과 선수 15만 명이 단양을 찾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해 8개였던 유소년 체육대회를 올해 13개로 늘려 학부모와 가족들이 많이 올 수 있게 한다는 계획입니다. 단양군은 이를 위해 40억 원을 들여 매포읍의 국민체육센터를 착공했습니다. 음성군이 산불 예방을 위해 입산 통제기간과 구역을 정했습니다. 2월 1일부터 5월 15일까지, 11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 봄과 가을로 나눠 입산 통제기간을 운영합니다. 화기와 인화 발화 물질은 음성군 내 모든 산림에 소지할 수 없습니다. 청주시가 학생 심야버스를 새해에도 운행합니다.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귀가하는 학생들을 위해 학기 중 평일 밤 11시 10분부터 청주시내 11개 고등학교를 경유합니다. 청주시는 운수업체와 협의를 거쳐 학생 심야버스를 계속 유지할 예정입니다.